할렐루야! 새벽 기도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94장, 새 찬송가 96장, 예수님은 누구신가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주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만국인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 새벽을 깨우시고 주의 은혜로 초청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함께 모인 주의 백성들, 주여 한 사람 한 사람 모두 주의 뜻 가운데 거할 수 있게 도와 주시옵고 그 은혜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오며 하나님, 주님께서 주시고자 하시는 그 은혜를 아버지 삶 가운데 받아 누릴 수 있는 귀한 축복이 임하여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오나 주님, 우리는 너무나 부족하고 연약하고 아버지 죄인이오니 이 시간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들 또한 깨닫게 하시고 회개해야 될 것들 회개하게 하시며 돌이킬 것들 돌이키게 하셔서 오직 주님으로만 만족하고 주님으로만 가득 찬 그런 인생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살아가는 이 삶의 힘을 얻기 위해 주님 앞에 나아왔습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힘주시고 기도 가운데 위로 주시고 응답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함께 기도했습니다. 아멘. 함께 말씀 보시겠습니다. 출애굽기 4장 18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4장 18절에서 31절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이드로에게 돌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형제들에게로 돌아가서 그들이 아직 살아있는지 알아보려 하오니 나로 가게 하소서. 이드로가 모세에게 평안히 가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미디안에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애굽으로 돌아가라. 네 목숨을 노리던 자가 다 죽었느니라. 모세가 그의 아내와 아들들을 나귀에 태우고 애굽으로 돌아가는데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애굽으로 돌아가거든 내가 네 손에 준 이적을 바로 앞에서 다 행하라. 그러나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그가 백성을 보내주지 아니하리니 너는 바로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 내가 네게 이르기를 내 아들을 보내주어 나를 섬기게 하라 하여도 네가 보내주기를 거절하니 내가 내 아들 내 장자를 죽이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라. 모세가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신지라. 십보라가 돌칼을 가져다가 그의 아들의 포피를 베어 그의 발에 갖다 대며 이르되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 남편이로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놓아 주시니라. 그때 십보라가 피남편이라 함은 할례 때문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광야에 가서 모세를 맞으라 하시매 그가 가서 하나님의 산에서 모세를 만나 그에게 입맞추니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분부하여 보내신 모든 말씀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이적을 아론에게 알리니라.
모세와 아론이 가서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장로를 모으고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을 전하고 그 백성 앞에서 이적을 행하니 백성이 믿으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찾으시고 그들의 고난을 살피셨다 함을 듣고 머리 숙여 경배하였더라. 아멘. 살아가면서 어떤 일을 처음 시작할 때나 중요한 일을 해나가고 있는 중에 순간 주저주저했던 경험이 있으십니까? 중요한 결정을 해야 할 때 긴급하게 선택해서 해결해야 되는 그 순간에 고민을 하고 갈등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런 순간에 우리는 고민을 하고 선택을 주저하게 되기도 하죠. 뭔가 이 선택을 늦추고 싶어서 애쓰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능력을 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바로왕 앞으로 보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 첫 부분에서 모세는 주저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18절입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이드로에게 돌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형제들에게로 돌아가서 그들이 아직 살아있는지 알아보려 하오니 나로 가게 하소서. 이드로가 모세에게 평안히 가라 하니라. 모세는 앞선 성경에서 하나님께 특별한 능력을 받았습니다. 지팡이가 뱀이 되기도 하고 품에 손을 넣었다가 빼면 나병이 생겼다가 없어지기도 하고 나일강 물을 떠서 땅에 부으면 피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모세가 특별한 능력을 받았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부여하신 분명한 소명이 있다는 증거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나님의 일을 맡기시고 그것을 확인시키시고 그 일을 위하여 특별한 능력을 주셨다는 것은 그 소명이 확실하다는 것이죠. 그런데 모세는 어떻습니까? 자신이 없는 것입니다. 소명은 확실하지만 그 소명을 이루기 위해서 행하는 것에는 자신이 없다고 주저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는 장인인 이드로에게 돌아갑니다. 확실한 소명과 믿음의 담대함이 있었다면 뭐라고 말했겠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애굽에서 고통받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바로왕에게 보내셨습니다 하면서 길을 떠났을 것입니다. 그런데 뭐라고 말합니까? 애굽에 있는 내 형제들에게로 돌아가서 그들이 아직 살아있는지 알아보려고 한다고 말합니다. 이런 모세의 마음이 이해가 되십니까? 모세는 지금 자신이 없는 것입니다. 이전에도 모세는 하나님이 내가 너를 보내겠다고 말씀하실 때에 하나님 저는 말을 잘 못합니다 하면서 이리 피해보고 내가 할 말을 주겠다 하시니까 보낼 만한 사람을 보내세요 하면서 저리 피했던 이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모세의 모습이 오늘 소명을 받고 믿음으로 나아가야 하는 우리의 모습과도 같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과 소명은 누구에게나 주어집니다. 나이에 얽매이지도 않고 성별, 재산, 명예, 환경 이런 것들에 얽매이지도 않습니다. 이처럼 누구에게나 주어진 소명, 우리가 자신에게 주어진 그 소명에 어떻게 반응하고 있냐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 저는 그 일을 하기에 부족합니다. 하나님, 저는 그 일에 안 맞습니다. 다른 사람을 보내세요. 모세도 그랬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이 그런다고 포기하실까요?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그러한 모세를 세워가는 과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함께 묵상하면서 우리를 소명이라는 길에 세우시고 이끌어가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깨닫고 우리 삶에 동일한 은혜를 베푸시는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 소명의 길, 믿음의 길을 담대히 걸어가는 그리스도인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주저하고 있는 모세의 고민을 해결해 가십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고민 해결은 하나님의 위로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본문 19절의 말씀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께서 미디안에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애굽으로 돌아가라. 네 목숨을 노리던 자가 다 죽었느니라. 미디안 땅은 모세가 애굽에서 도망쳐 이른 곳입니다. 모세는 애굽에서 살인하고 도망친 도망자입니다. 그런데 모세에게 애굽으로 돌아가라고 하는 것은 어쩌면 죽으러 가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게 돌아간 애굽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 수도 없습니다. 자신이 죽인 이의 가족이 복수를 하려고 덤빌 수도 있고 자신의 살인죄를 추궁하여 체포해 사형을 시킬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모세의 고민을 하나님은 친절하게 가르쳐 주셔서 해결하십니다. 내 목숨을 노리던 자가 다 죽었다. 노리던이라고 표현된 히브리어 원어를 살피면 그냥 단순히 찾는 것이 아니라 집요하게 어떻게든 복수하겠다, 죽이겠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이 다 죽었다는 것을 말씀하심으로 모세의 고민이 해결되고 소명을 따를 수 있도록 도우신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고민 해결은 재촉하셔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본문 24에서 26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모세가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신지라. 십보라가 돌칼을 가져다가 그의 아들의 포피를 베어 그의 발에 갖다 대며 이르되 당신은 참으로 내 피남편이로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놓아 주시니라. 그때 십보라가 피남편이라 함은 할례 때문이더라. 애굽으로 향하던 모세가 죽을 위기에 처합니다. 이 위기의 핵심을 살펴보면 모세의 주저함이 있습니다. 모세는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로 가서 그들을 구원해야 하는 소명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아들조차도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구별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모세를 재촉하신 것입니다. 아내 십보라가 속히 할례를 행하고 하나님이 모세를 놓아주신 그 일련의 과정들은 모세가 자신의 소명을 행하기를 주저하자 하나님이 그런 모세를 재촉하신 것과 같습니다. 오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이와 같습니다. 우리가 주저하면 하나님은 재촉하십니다. 미워하고 벌하려는 것이 아니라 속히 행하도록 재촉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그런 재촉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때에 돌이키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고민을 해결하시는 과정대로 따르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고민 해결은 하나님의 지지하심으로 이루어집니다. 본문의 30절과 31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아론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을 전하고 그 백성 앞에서 이적을 행하니 백성이 믿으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찾으시고 그들의 고난을 살피셨다 함을 듣고 머리 숙여 경배하였더라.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모세는 아론과 함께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서게 됩니다. 하나님의 돕는 손길이 되어 모세 곁에 있는 아론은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신 그 말들을 전했고 백성들 앞에서 이적을 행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순간 하나님은 처음 소명을 주시던 때와 같이 역사하셨고 백성들은 비로소 하나님을 알게 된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이 백성들 앞에서 그동안 소명 따르기를 주저했던 모세를 책망하며 일하지 않으셨으면 모세는 그저 살인자이며 도망자에 이제 백성을 기만하는 사기꾼까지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소명을 주신 모세를 지지하셨습니다. 처음과 같이 동일하게 역사하셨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셨습니다. 소명을 받은 모세는 고민이 많았지만 하나님은 그런 모세의 고민을 하나하나 깨뜨리시고 하나님이 세우신 위대한 지도자로 세워가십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한 계획을 품고 계시고 우리를 동일하게 바라보고 계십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에게 소명을 따라 걷는 삶의 고민이 있다면 하나님은 위로하시고 재촉하시고 지지하셔서 우리를 그 길로 이끌어 가십니다. 오늘도 그러한 하나님의 손길에 이끌려 담대하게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용기 내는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시고 더욱 큰 믿음의 일로 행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말씀대로 살아가며 하나님이 주신 소명을 잘 감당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서 말씀 들으시면서 감동된 마음으로 기도하시고 또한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 가지고 주님 앞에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